미니하니입니다. 자, 오늘은 아까 만들었던 조각 케이크처럼 만들지 않고요. 그냥 조각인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냥 접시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애기를 이렇게 슝슝. 하, 죄송해요. 자, 이렇게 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냥 아까랑 똑같은 거 만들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은 뭐지? 아! 아니에요. 그 생각은 안 들어요. 자, 일단은 조각 케이크는 이 정도 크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도 파스텔로 한번 할 거예요. 파스텔 색깔도 예뻤기 때문에 슉 버터칼 준비해 주시고요. 아, 아까랑 똑같은 색깔이구나. 맞다. 근데 아까랑 똑같지는 안 나기. 똑같긴 좀 똑같긴 하겠지만 내 방법은 좀 달라요. <laughs> 달라 라는 말을 했네. 내가 죄송해요. 미니가 오늘 뭐뭐 만들었는지 궁금하네. 저희가 미니 하니로 저희가 계정 이름을 바꾸려고 했어요. 근데 계정을 바꾸려고 했는데 좀 바꿀 줄 알아요. 근데 바꾸려고 했는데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돼가지고 뭐가 저가 하려 했는데 되긴 돼요. 근데 좀 그래가지고 계정 바꾸면 좀 혹시 내가 했던 거 다 사라지나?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어요. 그래서 다 올린 거 다 저희가 삭제하면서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다음 그냥 이름으로 할 거예요. 이렇게 세모 모양을 해주세요. 모양은 마음대로 해주셔도 돼요. 근데 조각이게 네모, 동그라미 그렇게 다 되는데요. 근데 동그라미는 안 된 것 같고요. 잘라가지고 제가 아까 조각 케이크에서 잘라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? 그렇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안 돼요. 딴 거를 하시면 이게 대표 그 위에 맨 꼭대기 개였어요. 자, 그 다음에 감싸줄 거예요. 옷을 입혀줄 거예요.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감쌀게요.
색깔은 마음대로 해주세요. 물감으로 하면은 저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물감으로 절대 안 할 거예요. 똥 색깔 다 입히시고 동그랗게 해주세요. 동그랗게 한 다음에 꽉 펴주시고 이렇게 쫙쫙 펴주세요. 손가락으로. 그 다음에 이걸 떼야 돼요. 뗄 때가 문제구나. 너무 꽉꽉 해가지고 하시면 안 돼요. 조금만. 이게 좀 작아가지고 얇게 되니까 좀 그러네. 동그랗게 한 다음에 이렇게만 기본적으로 이건 다 감싸야 되기 때문에 세모는 네모나 그거는 좀 복잡해요. 붙여주시고 여기, 여기, 여기 떼어주시고 떼운 데가 잘못됐어. 뗄 때 조심히 떼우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입혀야 될 때 안 입혀지기 때문에. 이렇게 제가 좀 입혔어요. 근데 이게 위에서 꼴이 완전 이상해서 다시 한번 이거 입힌 채로 네모나 그거는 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네모나 그거는 좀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렇게 모양을 다 내주셔야 돼요. 안 그러시면 망합니다. 망했어. 망했어요. 망했어. 이 색깔도 예쁘시죠? 그래서 이게 대표예요. 그냥 이게 조각 케이크 하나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시면 망할 것 같아요. 제가 잘합니다, 지금. 흰 색깔 같다.
이렇게 동그라미 자리를 해주시고요. 어머, 여기 토핑 재료에서 또 저는 하트를 오늘은 하겠습니다. 제일 많은 이 보라색 하트. 아, 이건 아닌데. 이거 왠지 하트 보기다는 그거 나뭇잎처럼 좀 비슷해요. 하지만 이렇게 되셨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제가 한번 할 거예요. 자, 목공풀이 필요해요. 목공풀 좀 애가 키가 크네요. 좀 느려졌어. 왜 이러지? 하고 싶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아래 목공풀을 해주시고요. 짜주신 다음에 이거를 내려주세요. 그러시고 이렇게 조각 케이크 완성되었습니다. 자, 한번 실험을 좀 해볼 거예요. 슉슉 슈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뚜두두두두. 또 동그랗게 혹시 다음에 빙수 제가 아까 메론 빙수 했는데 그렇게 좀 하면 안 됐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동그라미가 그때가 좀 필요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동그라미를 만들고 다음에 말려가지고 필요할 때 또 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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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